주말 아침에 늦잠 자고 뒤늦게 배고파서 나옴.
날씨 진짜 좋다.
아무것도 안 먹어서.
스타벅스 가서 샌드위치랑 먹자. <laughs> 새가 저기 앉아있으니까 힌디가 갑자기 막 뛰어갔어. 궁금했나봐. 둥아, 둥아.
원래 음악 안 쓰려고 했는데 오빠가 자꾸 골프장에서 골프공에 새가 맞아가지고 죽은 얘기를 계속 길게 해가지고 그냥 음악으로 덮어버렸음.
어우, 티는 안 나서 순간 이제 터져버린 거니까. 어우, 내가 순간 거기서
여기서부터는 오빠가 안 떠듦.
<laughs> 응. 힌디 산책 매너가 좋아.
이유진은?
이호진은 산책 매너가 안 좋아.
계속 시켜야지 산책 매너 좋아지는 거야.
응, 맞아.
이유진은 산책을 시키면 안 돼.
드론,
우와, 우와, 저거 먹어.
드론이다, 드론. 아, 배고프다.
나 김밥 먹고 싶어.
중국 아줌마들 릴스 찍는다, 릴스. <laughs> 치파오 입고.
뭐 하나 찍으면 뭐 하나 딱. 한국에도 가면 아주머니들.
아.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스타벅스.
야.
이때 배가 고파서 주문할 때 톤이 좀 높아짐.
中杯热的，
아, 또 冰的.
冰的，
어, 一杯大杯.
一个中杯，一个大杯。
아.
우롱티, 저 peach 우롱티.
Peach 欧龙，大杯，
是的。어, 大杯，中杯。
巧克力中 杯冰的，
어, 어.
어.
一点四个，
응.
응.
그러면 이거.
一个，
这个一个
이거, 이거, 오빠는?
嗯，后面这个，嗯，都加热，
后面的。对对。
会员有吗？
有。
来，你扫一下，就是呃四杯四杯饮料加五个三明治，好的，一共是一百九十九。
啊，아침 탕후창이라서. 嗯。是的，是的。嗯。
外面吃。
这边吃，外面也吃。
이번에 이거 조금 이쁜 것 같아.
사.
이거.
이쁜 거 있을 때 사야 돼, 이거. 사갖고
오, 수조로 이렇게 그려놨네.
다 있죠?
뭐, 일단 물어볼까? 밖에 더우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你好，这边可以进来那个小狗，可以进来吗？
呃，多大？
嗯嗯。
嗯，坐在角落位置行吗？
啊，窗户旁边。
呃，对，
啊，好的，谢谢。왜냐 옆에 공사하고 시끄럽고 먼지 날리고 이러면
그러네.
엄마 아빠 어디 간 줄 알고 물도 안 마셔.
진짜?
어.
여기 앉을래? 아니면 안으로 들어갈래?
들어가.
그래?
아, 낮에 커피 먹었는데 스타벅스랑 갈 일이 생기잖아? 그럼 이거 마셔. 이건 중국밖에 없어.
피치 우롱차?
어, 근데 이게 맛있어. 안 먹어봤어?
응.
마셔봐. 이거 되게 맛있어.
응.
맛있어, 이게.
맛있다. 컵홀더 갖고 올게. 오.
엄마 거 같은데?
이거는 내 거. 쿠반 스타일?
샌드위치는 다 다른 종류로 하나씩 시킴.
엄마는 스타벅스가 좋은 게 매장 안에 화장실이 있어서 좋아.
그 다 하나에 있어?
맛도 있잖아.
중국은 식당 화장실들이 밖에 있는 경우가 많아서 갈 때마다 번거로움.
아빠 나 사실
한국 스타벅스에 이런 샌드위치가 많나? 없었던 것 같은데, 많이.
아니야.
<laughs> 귀여워라. 우리 흰둥이 빵이라도 하나 갖고 올게.
어?
뭐라도 갖고 올거 먹어.
야, 나 간식 챙긴다고 하고서 물만 챙겨왔네.
여기 강아지 간식을 먹었어?
샌드위치만 다 먹고 커피랑 음료는 다 들고 나옴.
저는 선생님들이 건강해지라고 하는 것 첫 번째. 두 번째는
소주 중심 갈 거임. 정신없는 흰둥이.
흰둥이는 신나서 앞으로 뛰어가다가도 우리랑 거리가 멀어지면 뒤돌아서 다시 우리한테 돌아옴.
쟤 닮았어, 그. 그, 걔 이름 뭐였더라? 멕시코.
이제 흰둥이 거 두 개 사야지, 하나 소매주는. 이 흰둥. 여긴 양홍이 건가?
어.
세 개 사면 하, 할인해주는 거. 아니, 나 이런 생선 한번 먹여보고 싶어.
어, 그럼 사. 응, 흰둥이가 다 좋아할 것 같아.
흰둥이가 더 좋아할 것 같아? 지훈이 용돈으로 사줄까?
이거 생선 하나 사고. 어, 내가 생선 하나 살겠어.
진짜?
응. 이거 내가 사도 돼?
응.
좀 안고 싶어.
야, 너무 귀엽다. 뚱아. <laughs> <laughs> 개 선글라스.
개목걸이 한번 해봐. 내가 완전 너.
그럼 너 너무 크지 않냐, 흰둥이한테?
짜란.
가자. 세 개 올려, 지연아.
啊，不好意思，久等。
아,
好嘞，我会员有吗？
아, 有。
您方便说下手机号吗？好的。购物袋需要吗？
아, 뭐야?
好的，三件商品共收三十二块四。
이건 언니들하고 아침에 스벅 간 날.
콜드브루 시켜주면 안 돼?
진정해.
그냥 먹어.
알았어. 다 똥빼이 아이스.
아, 똑같은 거야.
아니야, 나는 아니 디카페인 우선 담고 샷을 하나만.
너 먹을 거야? 음. 어, 나도 샷 하나.
어, 너는?
나는 표준. 디카페인 표준.
알았어.
우리는 뭐 먹을 때 손발이 잘 맞음.
이게 디카. 디카페인 원샷인 것 같은데? 이거 디카페인 two shot. 이게 내 거다.
Two shot.
스벅은 아침에 커피랑 샌드위치를 같이 먹으면 할인해줌.
다 먹음.